위대한 조국해방전쟁 승리 일흔돌을 축하하기 위해서 우리나라에 온 국방상 쎄르게이 쇼이구 동지를 단장으로 하는 육 일 유서 깊은 만경대를 방문했습니다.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방성 부상 김민섭 동지, 알렉산드르 마쩨고라 우리나라 주재 로씨야련방 특명전권대사가 동행했습니다. 만경대 고향집을 찾은 대표단 성원들은 일찍이 혁명의 길에 나서시어 주체의 기치, 반제자주의 기치를 높이 두시고 한 세대의 두 제국주의 강적을 타승하시어 조국의 부강번영과 세계 자주화 위협 수행에 불멸할 업적을 쌓아올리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거룩한 혁명생애에 대한 해설을 들으며 소중히 보존되어 있는 사적물들을 주의 깊게 돌아보았습니다. 쎄르게이 쇼이구 동지는 방문록에 다음과 같은 글을 남겼습니다. 만경대 혁명사적지는 조선 땅에 첫 독립국가를 건설하고 우리 두 나라 사이의 친선관계 기초를 마련한 김일성 주석에 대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인민의 깊고 진실한 존경심을 직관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인민에게 평화와 복리, 사회주의 국가 건설에서의 새로운 성과가 있을 것을 축원한다.